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분당동 장안타운 건영 2차 아파트 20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51910번입니다. 감정가는 6억 8,800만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7억 2천만원, 대지권 11평형에 전용면적 16평형, 분양면적은 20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4억 8,160만원이며 입찰보증금 4,816만원에 2차 입찰은 2023년 12월 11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분당동 장안타운 건영 2차 아파트 경매 물건은 수인분당선 서현역 생활권으로 분당 대진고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분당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분당 장안타운 건영 2차 매물은 102동 14층으로 대지권 11.3평형에 전용면적 16평형, 분양면적은 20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3월 기준으로 6억 8,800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4억 8,160만원 최저가로 오늘 2023년 12월 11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20%인 4,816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분당 장안타운 건영 2차 아파트 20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7억 2천만원, 하위 평가는 6억 7,500만원, 상위 평가는 7억 5,250만원입니다. 전세가는 3억 3,500만원에서 3억 6,500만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건영이 시공하여 1993년 12월에 사용승인돼 준공 30년차 아파트로 총 27개 동에 1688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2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0층 중 14층 20평형으로 방 2개, 욕실 1개의 복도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3년 8월 30일에 설정된 한화생명보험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억 6,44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7억 3,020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도시 소유자와 함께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분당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남시 분당구 장안타운 건영 2차 아파트 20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3년 8월에 1층이 5억 7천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장안타운 건영 2차 아파트 20평형 매물호가는 103동 남향 12층이 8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분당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면 경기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89%, 매각률 38%에 경쟁률은 11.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분당구 분당동 장안타운 건영 2차 아파트 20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